어쨌든 남북 간의 긴장 대결 구도가 격화되면서 애꿎은 우리 주민들께서 소음 피해 많이 입고 계신 현장입니다. 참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서로 돈 들이고 인력 들이고 그러면서 서로 고통을 가하는 아주 슬픈 현장입니다. 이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누군가가 중단하든지 또는 줄이든지 시도를 해야죠. 상대가 안 할 때까지 우리는 무조건 대응한다. 이게 가장 단순한 작전 아닙니까? 정치나 국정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단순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공부를 왜 하겠습니까? 연구는 왜 하겠어요? 전문가는 왜 뽑겠어요? 다 이런 복잡한 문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강대강으로 대치하고 10발 쏘면 우리 100발 쏴주겠다. 한 대 맞으면 10대 때리겠다. 이런 정치는 군인에게는 중요한데 정치인에게는 바람직하지 않죠. 정치라고 하는 게 다 우리 국민들 더 행복하게 더 잘 살자고 하는 것인데 고통을 가하는 것 외에 또 군사적 긴장 격화로 경제가 나빠지는 것, 주가 떨어지는 것 외에 얻는 게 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정부도 심각성을 현장에 와서 좀 느껴보시고 불필요한 이런 상호 적대적인 대결 정책을 완화하기 위한 노력을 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노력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타깝네요. 질문 혹시 있으시면? 가능하면 여기 현장에 관한 얘기를 해주면 좋겠는데 뭐 질문이야 여러분의 자유죠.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명태균 씨 그 통화는 녹취 직접 공개됐는데 대표님은 이 사안 그 심각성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나 싶어가지고요.
제가 아침에 이제 원내대표님한테 말씀은 전해 들었는데 아직 그 기사를 직접 보거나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전해 들은 얘기로는 있을 수 없는 참으로 심각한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부적인 다른 얘기는 당에서 좀 더 신중한 논의를 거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부인하는 입장이 좀 나왔거든요. 혹시 이게 사실이라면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뭐 녹음 파일에 대통령 육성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아직 못 들어봤는데 그것도 그 목소리가 본인 게 아니라는 취지인가요?
일단은 기억에 없고 당시에는 이준석 전 대표가 공천 관리를 담당했기 때문에 뭐 관련이 없다라는 식으로 입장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런 세부적인 논쟁은 제가 이 자리에서 확인도 안 된 상태에서 하기에는 적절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BTV 뉴스 구혜 기자입니다. 아까 민주당에서는 이제 주민들이 더 나서주기를 바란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민주당 차원에서 이 지금 사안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몇 가지 강구하고 계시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이 소음 자체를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유일한 방법은 정부 당국의 결단입니다. 지금 시발은 단순하죠. 남측 민간단체들이 정부의 묵인 또는 비호하에 대북 전단을 날렸고, 북은 대응 차원에서 오물풍선을 날렸고, 남측은 다시 오물풍선에 대한 대응으로 대북 방송을 재개했고, 북은 대북 방송에 대한 대응으로 대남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현재까지죠. 이걸 되돌려야죠. 상대가 되돌릴 때까지 기다리면서 상대가 하는 행동을 내가 그대로 따라하면 그 누가 먼저 그걸 중단하겠습니까? 대화해야죠. 전쟁 중에도 외교는 합니다. 오른손으로 주먹질하면서도 왼손은 잡는 게 국제관계죠. 지금이라도 어떻게든 대북 소통 채널을 회복하고 북한과 서로에게 득이 되는, 이익이 되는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이 현장에서 보는 것처럼 북한이 저 대남 방송을 하면서 무슨 이익을 얻겠어요? 우리 주민들만 괴롭고 북한도 역시 마찬가지죠. 엄청난 비용을 지출할 것 아닙니까? 합리적으로 해결할 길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대화의 복원이 가장 시급하죠.
예, 뭐, 이 정도로 하시죠.
네.
예, 고맙습니다.
혹시 그 녹취록 공개되면서 탄핵 여론이 앞으로 더 좀 생겨날 거라고 보시는지.
그건 뭐 우리 기자님이 생각해 보시죠. <laughs> 자, 고생하셨어요.
네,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